기단과 전선. 첫 번째, 성질이 유사한 큰 공기 덩어리, 이걸 뭐라고 하죠? 기단이라고 합니다. 기단과 기단이 겹치게 된다 하게 되면은 뭐죠? 전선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접한 면을 전선. 그 밑에 기단에 대한 설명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우리나라 근처에서 발생하는 기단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 우리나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각각의 기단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쪽으로 가게 되면은 그게 달하면 달할수록 차갑죠. 그래서 공기가 차갑다는 특징이 있고, 밑으로 가면은 적도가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육지 쪽이기 때문에 건조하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바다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습윤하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이 위쪽에 이 부분 한랭하고 그리고 건조한 기단을 시베리아 기단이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있죠. 이 밑에는 따뜻하고 건조해서 온난, 건조, 이 기단을 양쯔강 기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위쪽 있죠. 한랭하고 습윤, 이 부분을 오호츠크의 기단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쪽에 따뜻하고 그리고 습기가 많은 거 고온 다습한 부분을 북태평양 기단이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밑에 쪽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기단도 있습니다. 이 기단을 적도에서 온다 해서 적도 기단이라고 표현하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고온하고 밑에서 오기 때문에 그리고 바다 쪽이기 때문에 다습하다라는 특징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 보시고, 그 다음에 시베리아 기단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나라의 겨울철의 온도를 정하는 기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오호츠크에 있죠. 한랭 습윤한 거, 이 부분이 초여름 날씨를 담당하고요. 양쯔강 이 부분이 봄과 가을 날씨를 담당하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있죠. 고온 다습한 북태평양 기단이 여름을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적도 기단 있죠. 이 적도 기단에서는 태풍기 이런 특징까지 있습니다.